오지 마, 여기 오지 마! 응? 은우야, 거기 아니고? <laughs> 응. <laughs> 귀여워.
<laughs> 재밌어?
응, 잘했어. 어?
이거 이거만 이거 이거만 도예.
뭐? 그게 뭐야? 밥 먹고 줄게.
응?
밥 먹고 줄게.
이거만 쳐.
이거 먹으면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
응.
하나만이다.
응.
김치 줄까?
매워.
매워서 싫어?
응.
맛있어.
편지 맛있다.
어떤 거?
편지야.
누룽지가 맛있어.
편지, 어, 진짜 맛있다.
음, 누룽지 맛있어?
편지 맛있다.
음, 그래, 누룽지 먹어. 음, 친구들 못 봐서 보고 싶겠다.
응.
친구들 보고 싶어?
응.
얼른 나와야 어린이집 가서 재밌게 놀 텐데. 그치?
응.
깨끗해? 눈곱 있지? 눈곱 떼고 우리 양치하자. 그리고 로션 발라, 은우가. 내가 짜줄게.
아이고, 아이고, 잘 바르네. 아이고, 턱에도 바르고, 코에도 바르고. 그렇지. 눈에도 발랐어? 그렇지. 다 발랐어? 아니야?
거의 안 보인다.
어, 거울 안 봤어? 됐어? <laughs>
동, 동동이, 동동, 이, 자야, 동동이, 세, 동동, 와요, 와요, 세, 고, 여,
왜?
청,
응, 다현이. 다현이랑 놀았어?
자연이, 응,
아, 진짜? 어, 근데 놀이터 갈 거야?
응, 청부터, 엄마다.
어, 가보자.
이거 날 이거요, 봐봐요.
응.
이거 봐요.
멋있다. 누나가 손 잡아준대. 아, 진짜 너네 너무 예쁘다. 고마워. 네, 이모 줘줄게. 어, 괜찮아?
아니야.
어, 알았어. 아, 하진이야.
<laughs> 귀여워. 은우야, 거기 아니고? <laughs> 응. <laughs> 귀여워.
재밌었지? 아, 어? 아, 저기 어린이집이야? 맞아, 오늘 어린이집이지.
이거다. 이거다.
찍고 있어요. 찍고 있어요. 우리 어디 간다 했지, 은우야?
엄마, 마마,
어? 마마 먹으러 누구 만나러 간다고 했지?
하부.
그렇지, 하부 만나러 간다고 했지? 기분 좋아요?
네.
갑시다. 출발. 엄마 무슨 생각으로 슬리퍼를 신고 나왔지? <laughs> 이 집에서 신는 슬리퍼인데? 엄마 왜 슬리퍼 신고 나왔지?
엄마가 가지고 어디야?
어, 어, 엄마 정신이 없었나 봐.
<laughs> 신났다, 우리 애기. 춥진 않아? 어, 가자. 어, 보이지? 갈비 보이지? <laughs> 가자, 갈비 먹으러.
어디야?
여기.
짜자.
더 가세요.
음, 들어가세요. 어, 할머니 저 앞에 계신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?
잘 입고 있어요. 이렇게 굴려가면서 익혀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
이거 다야?
어떤 거 줘요?
이거요.
이거요?
네.
이거 엄마가 받은 건데 이거 하나만 줄게.
몇 개요?
똑같아요.
어, 빨간색이요.
빨간색으로 골랐어요?
네.
으, 목도 달려! 자르던데? 어, 잘라야 되지? 아, 목은 왜 달려있는 거야? 으, 으, 난리 난리 그냥.
와, 맛있겠다.
맛있어, 은우야? 은우가 맵다 해서 엄마가 씻었어. 어추랑은 안 놀아줘? 은우랑 아빠랑 둘이 놀고. 어휴, 쟤네 둘이만 놀아. 어추도 놀고 싶은데.
아빠가 나오, 태기 아빠가 나오네. 아이, 진짜.
고생스러워서 끝내는 새 식구들의 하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나는 행복한 시절이 다시 오리라는 희망을 간직한 채 살았습니다.
진짜 블랭킷이 잘 빨아서. 나오기 전까지 바로 너무 비싸졌어. 너무 비싸졌어. 원래 이렇게 컸나?
이렇게 컸다고? 진짜 귀여워. 애기. 이래서 애기 거. 땡땡이 너무 귀여워. 애기. 저 베네 저고리는 없었어요. 아들인지 딸인지도 몰랐을 때 샀다는. 맞지? 맞지? 진짜 색깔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유리젖병을 샀는데 너무 부드러워. 진짜 이것도 너무 선명하고 그립감 너무 좋아. 유리젖병인데 신생아 때부터 쓸 수 있는 물도요. 어, 사용할게요. 엠보 손수건. 엠보 손수.
아, 그런가 보다. 오지 마, 여기 오지 마! 아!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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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애기 거 안 돼, 이건 안 돼. 안 돼. 안 돼, 이놈! 안 돼, 이건 애기 거야. 아이, 진짜. 저리 가서 놀아. 이리 가. 아, 그래. 음, 그...